뭐 약을 쓰는데 안 쓴다고 거짓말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 있었고, 막 뭐 부모님을 죽여버리겠다는 막 별 말도 안 되는 잠을 못 잤어요. 거의 한 달 가까이를 잠을 하루에 막 2시간 이상 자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아 씨발 잠깐만, 내가 약쟁이라고? 나 아니야. 나 약 안 썼어. 내가 보여줄게. 내가 약 안 쓰고 대회 나가서 입상하는 거 보여줄게. 어디 이번에는 얼마나 욕을 먹을지 궁금하긴 해. 안녕하세요, 조준입니다. 요즘 주변에서 저한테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너는 선수냐? 아니면 크리에이터냐?
나 그녀의 가슴에 안겨.
아, 가슴 좋아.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사실은 <laughs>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사실 선수로서 대회를 뛴 지가 벌써 이제 1년이 넘어가고 있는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선수라는 단어를 쓰기도 되게 애매한 게, 저는 되게 운동을 사랑하고 대회를 뛰어서 제가 몸을 더 만들고 싶어서 출전했던 게 더 컸어요. 이제 막 대회 뛰는 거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형 몸 너무 망가졌어, 돼지 같아, 막 이런 댓글들이 장난삼아도 좀 있어요. 근데 그런 걸 볼 때마다 아휴 그래, 이제 요즘 내가 대회 안 뛰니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사실 제가 영상들을 보면서 저도 느끼거든요. 그게 너무 슬픈 거예요. 그래서 다시 몸을 만들어야겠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대회까지 준비를 해야만, 목표 의식이 있어야만 제가 몸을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대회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 과정 중에 제가 사실 예전이랑 삶의 형태가 굉장히 많이 변했어요. 예전에는 제가 운동만 하면 됐었고, 식단도 운동도 다 운동하는 사람들만 만났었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열심히 편하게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대회를 나가겠다라는 결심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조금 약간 옛날만큼 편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옛날에 제가 대회 나가던 것들도 찾아보고, 막 사진, 그때 어릴 때 제가 대회를 막 대회 뛰고 싶고 막 그 운동을 사랑해서 막 그랬던 때에 사진이랑 영상들을 많이 봤는데 감회가 되게 새롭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아 씨발 잠깐만, 저 왜 이러지? 옛날 생각나니까 조금 이상한 느낌이 이상했어.
어떤 느낌이야? 옛날 생각이 난다는 게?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느낌이 아니라 그때 얘기를 하니까 약간 조금 느낌이 이상. 그때 얘기를 하니까 그런 거에 좀 괜찮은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예전 영상들을 보면서 하다가 이제 그때는 제가 어떤 생각이었는지 이런 것들을 공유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너무 야 갑자기 바뀌었지. <laughs> 급선했지 씨발. 잠깐만.
너의 진짜 진심의 마음이잖아.
그치.
응.
그러니까 사실 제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시작하고 대회를 출전하게 된 계기는 사실 이성 문제였어요. 이성 문제. 제가 그때 당시에 22살이었는데 21살부터 연애를 했던 친구분이 있었어요. 여성분이 있었는데 지금 잘 살고 계시겠죠? 어쨌건 지나가다 한번 본 적 있긴 한데 <laughs> 그때 제가 굉장히 많이 진심으로 사랑을 했었어요. 물론 그때 당시에 제가 어리고 부족했기 때문에 그 친구한테도 많이 힘들었을 거고 되게 상처를 많이 줬었겠지만 저 스스로도 굉장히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 친구랑의 제 관계가 정리가 되고 나서 제가 잠을 못 잤어요. 거의 한 달 가까이를 잠을 하루에 막 2시간 이상 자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자다 깨고 악몽 꾸고 깨고 그러면서 이제 살이 제가 미친 듯이 빠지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한 70kg 한 중반대를 유지하던, 초중반대를 유지하던 사람이었는데 제가 69kg인가까지 내려간 거예요. 69kg. 그때 때 아닌 다이어트를 했었어요. 때 아닌 시즌이 돼가지고 혼자서 막 드라이 해가지고 막 그랬었는데 대회를 준비하는 것도 아닌데 그때는 대회도 몰랐어요. 저 그때 철흥이라는 친구가 준아, 우리 운동 다시 해보자. 너 그렇게 잠 못 자고 이런 것도 운동하면 좀 해결될걸? 이렇게 해갖고 처음 헬스장을 등록을 했던 거예요. 진짜 아무것도 몰랐어요. PT도 안 받고 막 진짜 운동 사전 지식 하나도 없고 그냥 원래 맨몸 운동 하던 거 많이 하면서 거기다 추가로 이제 무게 들어가지고 팔 좀 만들어보자, 대충 어디서 막 주워들은 거 얘가 갖고 오면 그거 듣고 저기서 갖고 오면 저거 듣고 해갖고 막 새로운 거 만들고 막 옆에 헬스장 아저씨 막 그 미국 바지 졸라 큰 거 입고 와가지고 막 이렇게 운동 가르쳐 주시면 그거 막 배워가지고 아 이거다 이렇게 해갖고 막 운동 하나 하고 그렇게 해서 아마 머슬매니아 2016년도가 제 첫 대회인데 그때가 아마 4월달이었을 거예요. 4월달이었는데 그분이랑 헤어진 게 한 8, 9월쯤이었으니까 7개월 정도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고 첫 대회에 출전을 했던 것 같아요. 연애를 잘 안 하는데 연애를 한 번 하면 좀 많이 딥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뭐만 해도 걔 생각이 많이, 그분 생각이 계속 나니까 이제는 그걸 진짜 잊어버리려면 이제 육체의 노동이다. 남자는 헤어지고 나서 이제 막 운동을 한다 막 이런 말이 있어요. 여자는 막 뭐 헤어지고 나면 컵케이크를 먹고 남자는 헤어지면 운동을 한다 막 이런 말이 있는데 전 그거를 존나 그 짤방을 하나를 봤었어요. 제가 그거 그 짤방 하나를 보고 제가 운동을 해야겠다, 이거 친구 얘기 들어왔겠다 해갖고 그때 막 하루에 막 8시간씩 헬스장에 있고 5시간씩 헬스장에 있고 헬스하고 나서 막 복싱 가고 그러다가 이제 홍지원 형님 만나서 홍지원 형님한테 이제 메시지 보내서 이제 저 대회 나가고 싶은데 포징 좀 가르쳐 달라고 말씀드려가지고 찾아뵙고 포징을 배웠죠.
그때 수상 성적이 어떻게 됐지?
아, 그때 운이 진짜 좋았어요. 솔직히 저는 주니어 체급에서 1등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갔어요. 정말 솔직하게 좀 재수없어 보일 수 있는데, 왜냐면 그게 제가 우물안 개구리였어가지고 몸 좋은 사람들 많이 못 봤어요. 저희 동네에서 맨날 몸 좋다는 얘기를 듣다 보니까 나 그냥 나가면 1등 하는 건가? 이런 생각으로 갔었는데 약간 거기 가니까 그때 철순이 형을 처음 봤거든. 와, 괴물들이 진짜 많더라고. 운이 정말 좋게도 주니어 체급 1등을 하고 physique에서 주니어 최초로 최연소 physique <laughs> 그랑프리. 지금 보면은 좀 별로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나름 그때 몸짱이었습니다.
그때 입상하고서 그때 막 삶이 되게 많이 달라졌을 것 같아.
그러니까 저는 원래 SNS를 정말 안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페이스북이든 뭐든 간에 제가 활성화되어 있는 게 없었어요. 인스타그램도 그랬고. 그랬는데 일단 첫 번째로 제 삶에서 가장 큰 변화를 가지고 온 거는 대회를 통해서 SNS를 시작했다는 거. 그리고 그 생각을 해보세요. 23살의 나이에 막 처음으로 대회장에 나갔는데 그랑프리라는 듣도 보도 못한 상이었어요. 사실 그랑프리가 뭔지에 대한 이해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처음 올라가자마자 막 뭐 최초, 뭐 최연소 이런 수식어 막 달아주면서 막 뭐 그랑프리 했다 막 이러면서 막 박수 쳐주고, 그때 그 응원, 함성, 축하 이런 것들을 제가 잊지를 못해서 그게 너무 즐거워서 저는 그때부터 아, 이게 내 길이구나 라는 생각으로 운동의 모든 걸 갈아넣기 시작을 했죠. 정말.
주변에서 사람들이 너한테 연락도 많이 오고 이거저거 많이 하자고 많이 했을 것도 같아.
그때 당시에 제가 23살의 나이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주변에서 이제 되게 막 정말 저랑 거리가 있는 분들한테도 연락이 오고 막 그런 게 좀 그때 당시에 좀 약간 부담스러웠다고 그래야 되나? 그래서 좀 전 좀 오히려 많이 숨었어요. 막 새롭게 막 누군가를 더 만나고 이런 것보다도 같이 제가 포징 배웠던 형님들을 만난다던가 어릴 때 친구들을 만난다던가 그런 식으로 시간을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막 같이 다니던 대학교 형님들도 많이 만나고 막 뭐 새롭게 뭔가를 시작하려고 하거나 막 뭐 미국으로 넘어와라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미국에서 오면 트레이닝이나 이런 걸 지원해주겠다. 근데 제가 또 그런 거에 있어서 약간 쫄보기질이 있어가지고 그때 미국으로 갔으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긴 해.
그 해에 머슬매니아 이제 해외 세계 대회에도 그때 출전했었던 것 같은데, 그치?
네. 맞지, 맞지.
그때 제 포부는 이거였어요. 그래, 종목 상관없이 난 잘할 수 있을 거야 라는 근자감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솔직하게. 근데 그때 그게 깨졌죠. 물론 그때 주니어 체급에선 1등을 했지만 그랑프리전에서는 뭐 당연히 1등을 못했었고, 여러모로 되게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때 제가 이제 운동에 대해서 그때 정말 이제 막 새롭게 형님들, 운동하시는 형님들이랑 막 가까워지고, 그래서 이제 그 새로운 형님들한테 막 이거저거 배우면서 운동에 대한 지식도 좀 많이 늘고 했던 시기가 2016년도 라스베가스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진짜 그때도 되게 재밌었어요. 그때 홍준이 형이라는 형 있어요. 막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거 홍준이 형이 다 챙겨주고, 나 진짜 고마운 분들 많다 생각해보니까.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16년도가 끝나고, 자, 그리고 2017년도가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건 16년도가 아니지, 17년도지. 17년도지. 17년도는 국내 대회를 안 나가고 막 바로 베가스를 갔었어요. 제가 이 우리 권PD님이랑 저랑 이제 해서 같이 베가스를 갔어요.
잘 뛰고 와라.
올해 2017년이야.
아, 그래?
어.
권태욱 선수, 닭가슴살이 맛이 있나요?
아니요, 저는 미국 여행 이딴 식으로 오고 싶지 않았습니다.
17년도가 굉장히 힘들었던 게 제가 그때 다른 연애를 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제가 막 힘든 연애를 하고 있는 와중에 권PD님도 굉장히 힘든 연애를 하고 있었어요.
진짜.
그래가지고 우리 둘이 막 영상도 잘 막 어려워가지고 영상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런 것도 잘 모르는데, 그때는 권PD님도 지금처럼 이렇게 막 영상을 잘 하는 상태가 아니고 저도 영상이 찍히는 거나 이런 거에 대한 이해가 별로 없던 시절이라 둘이 되게 일하는데 정말 싸움도 많았고 정말 힘들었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연애 문제가 더해지니까 진짜 연애를 한다라는 거는 저한테 있어서 되게 큰 의미거든요. 근데 저만 그러면 괜찮은데 저 친구도 그런 상태였어요. 되게 딥했어. 근데 이 친구가 싸우고 나면은 내가 괜찮고, 이 친구가 싸우고 있을 때 내가 싸우고 있을 때 이 친구가 괜찮고, 이렇게 막 번갈아 가면서 이러니까, 그리고 막 가끔가다 둘 다 터져가지고 막 멘탈 나가가지고 이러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때 진짜 힘들었거든요. 그런 상태에다가 대회 결과까지도 굉장히 좋지 못했어요. 그때 제가 꼭 입상하고 싶었던 종목에서 입상, physique 종목에서 입상을 못했었어요. 그때 프로전에서. 그때 자료들을 근래에 봤는데 그때 생각이 진짜 많이 나더라고요. 그 영상이 저한테는 되게 많은 의미가 됐던 게, 그거 욱씨라는 채널 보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욱씨라는 채널에 이제 제 영상들이 많이 올라갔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됐냐면, 그러니까 사실 저랑 이제 태욱이랑 이제 같이 영상을 작업을 하고 이걸 다 만들었어요. 만든 다음에 이제 태욱이랑 저랑, 그러니까 저는 태욱이한테 야 이거 근데 결과도 안 좋았고 하니까 올리지 말자라고 얘기를 했고, 태욱이는 아 그래도 이거 올려야 된다 라는 입장이었는데, 이게 얘가 그리고 얘가 갑자기 사라져버리는 바람에 저희가 의사소통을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됐어요. 근데 얘는 저랑 얘랑 대화의 끝이 야 난 올리지 마 이게 아니었고, 야 올리지 않는 게 어때 이런 상태고, 쟤는 올리는 게 어때 이런 상태에서 완벽하게 대화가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친구는 떠나버린 거예요. 의사소통이 없는 상태에서 이 친구는 올려도 올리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었고, 저는 안 올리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 아직도 생각나요. 정우라는 친구랑 제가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누구였는지 기억 안 나는데 저한테 준아 너 그거 봤어? 유튜브에? 라는 말을 들은 거예요. 저는 진짜 1도 몰랐어요. 그때 조회수가 이미 막 10몇만 달이 나왔을 때야. 10몇만 달이가 나와가지고 댓글창에는 막 뭐 정말 심한 말들로 다 도배가 돼 있었고, 저는 그때 정말 순수하게 그냥 정말 내 몸 만들어야지 하는 식단 존나 맨날 똑같은 거 하루에 4끼씩 존나 처먹고 존나 운동 세질하고 이러고 있는데, 나는 어느 순간 모두들한테 거짓말쟁이가 되어 있었고, 약을 쓰는데 안 쓴다고 거짓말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 있었고, 막 뭐 부모님을 죽여버리겠다는 둥 막 별 말도 안 되는 그런 개 족같은 소리들이 이렇게 써있는 걸 확인을 한 거예요. 나는 이걸 안 올리는 건 줄 알고 있었는데 얘는 올리는 건 줄 알고 있었고, 그게 되게 오묘하게 안 맞아서 올라간 영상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그걸 태욱이도 알아요. 그래서 되게 미안해했죠. 근데 태욱이도 그럴 의도가 아니었다는 걸 아니까 저도 얘한테 존나 화내기도 좀 뭐하고, 그냥 사람들이 되게 무서워졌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저를 쳐다보거나 이러면은 저는 원래는 아 내가 그래 운동 열심히 했으니까 라는 생각이었다면, 그 이후부터는 저 사람도 나를 의심하나 저 사람도 나를 비웃나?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고 있는데 누가 저를 쳐다보면은 진짜 화가 너무 많이 났었고, 그냥 진짜 그때는 주변 사람들도 분명히 여기에 참여했을 거라는 생각도 들고 막 의심병 생기고 다 비웃는 것 같고 욕하는 것 같고. 근데 그때 그 일들 때문에 지금 태욱이랑 제가 이렇게 다시 만났고, 다시 이런 인연으로 인해서 또 제가 지금 새로운 영상들을 즐겁게 하고 있는 거니까 좋은 일이었다고 생각해요. 지금에 와서는. 지금은 저는 뭐 야, 씨발 새끼야.
네.
그 헬스 갤러리 이런 데 있잖아. 그런 데 가서 보면은 또 내 욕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 그때 이후로 제가 헬겔 눈팅을 하는 겁니다. 오늘은 어디까지 욕을 먹나. 그래 그래, 이 정도면은 아주 순한 맛이구만. 더 욕해보라고. <laughs>
흔들리거나 그러진 않았어? 아, 내가 이 운동을 계속 해야 되나?
아, 근데 그때 당시에 단 1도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냥 그때 화가 났어. 너무 화가 나서 그러면 내가 진짜 보여줄게. 내가 약쟁이라고 했으니까. 그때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영상들도 준비를 했던 거예요. 내가 약쟁이라고? 나 아니야. 내가 약 안 썼어. 내가 보여줄게. 내가 약 안 쓰고 대회 나가서 입상하는 거 보여줄게. 이 생각을 그때 했어요. 이게 전 정말 떳떳했기 때문에 단 1도 이게 내 앞에 운동이라는 길을 이미 정했기 때문에 이거에 흔들림은 단 1도 없었고 그냥 방법의 차이였어요. 내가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내가 너네한테 보여주고 싶다. 이 마음이 진짜 컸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제가 막 진짜 이거 도핑하는 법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너한테도 연락해서 촬영 한번 도와줄 수 있냐 하고 막 진짜 막 여기저기 전화 돌려가지고 도핑 테스트 할 수 있는 곳 알아보고 결국에 막 그렇게 해갖고 준비를 했죠. 그거 진짜 도핑 테스트 한 번 받는 거 얼마나 귀찮은지 모르시죠? 진짜 한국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가지고 미국에다가 보내가지고 미국에 그 소포 보내고 오줌 싸. 이게 도핑 검사지인데 여기에 사인하고 작성 다른 거 채웠네 뭐 이런 소리 나올 수 있으니까 그냥 아예 여기 소변 보는 장면이 나오게.
아씨, 나한테 튀는 거 아니겠지? 잘 받아.
튀어. 진짜 레모네이드야.
자, 2018년도가 됐을 때 이제 다시 이제 국내 대회를 나갔었잖아. 세계 대회를 나갔을 수도 있는데 왜 다시 국내 대회를 나가?
아, 그때 당시 18년도에 내가 국내를 뛴 이유는 그때 저랑 같이 파트너십으로 운동하던 정우라는 친구가 있어요. 지금 트레이너로 일을 하고 있는데 되게 성실하고 좋은 친구니까 만약에 운동 배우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연락을 해보세요. 예, 그 친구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대회를 나가고 싶다고 저를 찾아왔었는데 같이 친구랑 대회를 뛰는 게 약간 저희 로망 같은 거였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같이 출전을 했죠. 그래서 국내 대회를 나갔던 거야.
그때 입상 성적이 어떻게 됐지?
그때도 1등 했지.
근데 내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있어. 네가 무대에 올라온 걸 딱 봤는데 눈빛이 아, 보여주겠다.
음.
내가 여기서 진짜 보여주겠다. 나 진짜 이만큼 준비해왔다. 나 그래서 나는 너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아, 얘가 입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도 없고 얘가 입상이 안 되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겠다.
음.
왜냐면은 진짜 네가 이 과정까지 오는 데 있어서는 네가 최선을 다했겠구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
그치. 그때는 진짜 딱 그거였어. 그래, 너네가 욕하는 걸 자양분 삼아서 내가 보여줄게. 딱 그 마음이었어.
2019년도 때는 대회를 왜 세계대회를 출전을 한 거야?
그때는 내가 이제 막 한창 욕을 먹을 때였거든?
음,
한창 욕을 먹기 시작하던 시점이었어.
음,
그리고 18년도 대회 이후로 더 욕을 많이 먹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나는 그거에 대해서는 준비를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대회를 생으로 뛴 거잖아.
어.
이제 그리고 나서 그 다음으로 내가 도핑까지 준비를 해서 대회를 보여주겠다라고 준비를 했던 게 마이애미였던 거야. 성적으로도 보여주고 싶었고 몸으로도 보여주고 싶었고 그리고 제가 정말 약을 안 썼다는 것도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 세 가지의 포인트가 한꺼번에 들어갔던 게 마이애미 대회. 그래서 내가 마이애미 대회를 출전을 했던 거야. 그때 나 졸라 힘들었어. 그때도 또
그땐 연애 안 하고 있었냐?
연애는 안 하고 있었어. 연애는 안 하고 있었는데 제가 노는 데 미쳐 있었어요. <laughs> 노는 걸 끊었어요. 그래갖고 아이 못 논다고 이러면서 아 놀아야 되는데.
그래서 19년도 입상 성적이 어떻게 됐었던 거야?
내가 원하는 성적까지는 아니었지만 상당히 준수한 성적을 받았지. 프로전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랑프리를 했거나 어떤 사람들을 모아서 다시 경합을 펼치는 걸 이제 프로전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이제 physique 부분이랑 classic physique 부분 두 부문 다 2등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커리어 중에서 가장 높은 성적이었어요. 그리고 그 성적을 가지고 나는 도핑 테스트를 했지. 그런데도 아직도 안 믿는 사람들이 꽤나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뭐 또 준비하면 되지 뭐. <laughs> 까지 또 보여주지 뭐. 에이씨 아니라고 이씨 이러면서 보여주면 되지. 근데 사실 이번 대회 준비는 그 어떤 막 그러한 요소들보다도 저는 그게 또 그립기는 해요.
야,
그러니까 난 지금은 되게 조건이 좋아졌잖아.
어,
상황이 좋아졌고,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18년도, 17년도에 꿈꿨던 게 있잖아.
음,
그거를 정말 실현해 볼 수 있는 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
오,
정말로 이제는 준비가 갖춰진 상태에서 내가 나만 열심히 하면은 모든 게 다 해결되는 상황이잖아. 그때 당시에는 너도 서툴렀고 나도 서툴렀지만 지금은 이제 그런 상태가 아니니까.
음, 음.
사실 그랬어요. 유튜브를 하면서 너 운동인의 색깔 좀 뺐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요. 너는 지금 운동보다 다른 쪽으로 하는 게 너한테 더 이득일 거다라는 얘기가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저도 그런 부분들도 생각을 했는데 운동을 아예 빼는 건 솔직히 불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좋은 상황에서 제가 원했던 걸 정말 명확하게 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네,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냐?
진짜 이게 우리가 지금 나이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말들이 아닌가 싶다.
그치. 야, 얼마나 치기, 열정과 치기 이 두 가지로 하는 말이냐. 제가 근데 지금 몸이 많이 빠졌어요. 조금 얼굴이 못생겨질 겁니다. 한동안. 살을 좀 찌워야 돼요. Fuck man. 와꾸 와꾸 살찌면 인생 존망.
아, 그거 콘텐츠로 갈까? <laughs> 찌기 전에 여자한테 번호 따보고 살 찌고 나서 번호 따보고 한번 해볼까? 아, 맞다.
영상 재밌었다.
아까 전에 원래 말을 하려다가 제가 약간 텐션이 이상해서 말을 못했는데 옛날 영상이랑 사진들 보면서 생각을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 그때 저를 욕먹게 했던 그 영상들을 다시 한번 업로드 해보려고 합니다. 네. 어디 이번에는 얼마나 욕을 먹을지 궁금하긴 해. 아, 내가 봤을 때는 그때만큼은 아닐 것 같아. 그치만 아픈 말 던져주시면 제가 또 자양분으로 삼고 더 강력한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야!
욱씨 영상 진짜 말도 많고 탈도 많았다.
진짜 그거를 지금 타이밍에 풀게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었는데.
안녕하세요, 욱씨입니다.
권PD.
<laughs>
저를 존나게 욕먹였던 욱씨이자 권PD죠.
준이가 저한테 이 영상 올라가고 나서 되게 많이 뭐라고 했었는데 전 사실 처음에는 잘 이해가 안 갔었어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내가 그리고 이거를 진짜 안 좋은 의도로 가지고 만든 게 아니라 정말 얘한테 사람으로서의 애착도 있었고 친구로의 애착도 있었고 여러 가지 정말 애정을 담아서 만든 진짜 영혼을 간 영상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싫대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싫은 게 아니라 나는 살기가 싫었어 그때는.
<laughs> 나 이해가 안 됐지 나는.
아니 나 잘못한 게 없는데 날 존나 욕하잖아.
맛있는 거 엄청 많은데 여기서 닭가슴살 씹고 있다 진짜. 저녁엔 운동 2차전을 하기 위해 호텔에 있는 피트니스 센터에 갔습니다. 저는 뭔 죄여서 왕복 12km를 걸어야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I'll prepare the full page. I'll prepare the graphics. I'll prepare the logos. I'll get everything ready. I said, I saw your potential when I saw you the first show. I told you that. You have all the potential. You have the potential to win these shows.
의 방향과 새로운 목표. 우리는 이날 라스베가스에서의 모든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아무튼 그때에 만들었던 그 영상은 나중에 준이랑 저랑 욱씨 영상을 다 푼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후에 에필로그 형식으로 그때 이야기들, 그때 일어났던 상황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풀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때는 준이도 크리에이터로서 준비가 안 됐을 때였고 저도 영상을 찍고 만들고 하는 어떤 PD로서의 준비가 안 돼 있던 시기라 딱 그거였어요. 진심 하나로만으로 <laughs> 정말 있는 그대로만.
그치. 진심으로만 있는 그대로만 만들었던 정말 그게 문제였던 것 같아. 그때 진짜 서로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태국에 촬영하러 저희 집에 왔을 때 아, 그런 적도 있어. 너가 막 문 두드려가지고 문 열어주고 내가 너 안아주고 <laughs> 괜찮아, 해결될 거야. 이거 우리 이런 거 5분 있었잖아.
나 그랬거든. 사실 네가 막 여자친구랑 막 싸우고 헤어졌대. 가만히 이렇게 들어봐. 그러면 아, 우리 땡땡땡은 다행히 그러지 않아서 다행이다. 난 정말 행복해 이러고 있는데.
그러고 나서 내가 치고 나면은 네가 문 두드려 준아 준아. 어떻게 받아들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저는 유튜브 채널을 하면서 꼭 한번 제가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였어요. 정말 다시 한번 이 오해를 풀어내고 난 뒤에 그 당시에 우리의 진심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생각.
자, 그럼 이제 자, 제가 PD이기 때문에 제가 업로드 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건 맞아. 솔직히 저는 영상에 오늘 찍어놓고 언제 올라와? 이래야 되는 입장이라 가지고.
<laughs> 자, 욱씨 영상은 자막으로 업로드 일정 띄워드리겠습니다.
너 솔직히 지금 일정 안 잡아놓고 하는 거지?
아니요, 적어놨어.
어쨌건 언제나 너무 감사하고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이야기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맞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한테 더 진실된 마음으로 <laughs> 콘텐츠 만들어 나가는 조준 채널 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구독과 댓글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사랑해요.
진짜 잘 만든다.
와, 좋겠어 방금. 야, 맞아. 방금 거는 솔직히 아다리 지렸는데?
그니까.